안녕하세요. 쏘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삼 학년 영어 일 학기 이 단원에 나오는 What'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묻고 답하는 내용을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이 내용은 YBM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학교 교과서가 YBM 영어 교과서면 선생님과 같은 내용을 학습할 수 있겠죠. 자, 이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함께 볼까요? 자, 우선 여기서 나오는 필수 표현은 What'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What's this? 가까이 있는 것은 this, 이것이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되고, 나에게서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것, 저쪽에 있는 것, 그러면 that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What's that? 저것은 무엇이니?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가까우면 this, 좀 멀리 떨어져 있으면 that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What's this? What's that? 그래서 그것의 이름을 이야기하면 되겠죠. It's a pencil. 그것은 연필이에요. It's a pencil. 이걸 좀 더 붙이면 It's a pencil. It's a pencil. 그것은 연필이야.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것이 큰지 작은지 이렇게 상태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것이 어떤 물건이 크다면 It's big. 그것은 커 라고 대답하고, 그리고 또 작다면 It's small. 그것은 작아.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겠죠. 그 상태가 크면은 big, 작다면 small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What's this? What's that? It's a pencil. It's big. It's small. 이렇게 크고 작은 것까지 좀 더 상세하게 대답할 수 있겠죠. 또 단어를 한번 볼게요. 여기 나오는 단어들. 학교에서 노트에 필기하는 책이 있죠. 그것을 공책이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notebook, notebook. 우리나라에서는 노트북을 보통 가지고 다니는 어, 컴퓨터를 노트북이라고 많이 쓰죠. 근데 어, 일반적으로 영어에서 노트북 하면은 공책을 이야기합니다. A notebook, 공책. Pencil, 연필, pencil.
Doll, 인형, doll. Big, 큰, big. Small, 작은, small. What, 무엇, what. This, 이것, 조금 가까이에 있는 것, this. That, 저것, 나에게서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것, that. Bag, 가방, bag. Camera, 카메라, camera. 그리고 에이비씨에서 D, doll. D로 시작하는 단어 doll, D, doll, 인형, D, doll, 인형. E, egg, 달걀, E, egg, 달걀. F, fork, 포크, F, fork, 포크. 이렇게 여기 나오는 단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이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는지 한번 볼게요. 수민이, 그리고 그 가게에서 일하는 점원, 그리고 케빈, 이렇게 수민이하고 케빈이가 여러 가지 물건을 파는 가게에 놀러 간 모양이에요. 그래서 수민이가 어, 이거는 뭐지? 하고 물어봐요. What's this? 이거 뭐예요? 하니까 점원이 It's a pencil. 어, 연필이야 라고 대답을 해주네요. 그리고 케빈도 이제 점원한테 물어보죠. What's this? 이건 뭐예요? 라고 이제 점원한테 물어보니까 어, 점원이 다시 It's a cup. 그것은 컵이야 라고 대답을 해주죠. 그러니까 수민이하고 케빈이 함께 와우 하면서 이제 놀라는 표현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Look and listen.
What's this?
What's this?
뭐야?
It's a pencil.
연필이란다.
What's this?
뭐예요?
It's a cup.
컵이야.
Wow!
와우, 그렇군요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 자, 다시 한번 수민이가 What's this? 아주 간단하게 묻고 답하죠.
Look and listen.
What's this?
뭐요?
It's a pencil.
연필.
What's this?
뭐요?
It's a cup.
컵이야.
Wow!
아, 그렇군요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까지 아주 짧은 내용이죠. 별로 어렵지 않아요. 뭔지 물어보고 간단하게 대답하는 내용. 자, 그 다음에는 티보, 수민, 그리고 준이 여러 가지 책들이 있는 곳에 놀러 갔어요. 그래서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그리고 책이야 라고 대답하는 내용들. 티보가 먼저 What's this? 이거는 뭐야? 라고 물어보니까 수민이가 It's a book. 어, 책이야 라고 대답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티보가 음, 그 책들을 이렇게 보면서 a book, a book 하면서 지나가고 있어요. It's a book. 이것도 책, a book, 책, a book, 또 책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옆에 있던 준이 Wow, it's small. 이거 엄청 작아. 이거 작다. 아주 작은 책을 보았나 봐요, 준이가. 그러니까 wow 하고 놀래고 이건 그것은 작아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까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Listen and say.
What's this?
뭐야?
It's a book.
책.
It's a book.
이것도 책.
A book.
책.
A book.
책.
Wow, it's small.
와, 이 책 작다 라고 준이가 이야기하는 내용까지. 다시 한번 티보가 묻고 수민이가 대답해주고 또 티보가 책을 하나하나 가리키면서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
Listen and say.
티보가 물어보죠.
What's this?
뭐야?
It's a book.
책.
It's a book.
이것도 책.
A book. A book.
책, 또 책, 책.
Wow, it's small.
우와, 그건 작다. 와, 어떤 작은 책을 보고 준이가 너무 작아서 놀랬나 봐요. 그래서 이야기하는 내용까지 함께 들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저 일 단원에서는 A, B, C, A, B, C에 관련된 노래를 잠깐 들었죠? 여기에서는 이 단원에서는 D, E, F. 자, A B C song 노래 두 번 연속 들어보겠습니다.
A B C song.
D, E, F. D, E, F.
D D D D E E E E F F F F D E F D E F
D, E, F. D, E, F.
D E F. Wow!
D, E, F. 한 번 더요.
A B C song.
D, E, F. D부터
D D D D E E E E F F F F
F.
D E F
D, E, F,
D E F.
D, E, F,
D E F.
D, E, F.
Wow!
아주 간단하게 D, E, F에 관련된 에이비씨 송을 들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떤 노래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What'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무엇이니? What's this? 그러니까 It's a book. 책이야. It's a book. 책이야. 라고 두 번 대답하죠. Big, big. 크다, 크다. Wow, it's big. 그것은 크다. 라고 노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물어보는 것은 What's that? 저것은 무엇이니? 물어보니까 It's a cup. It's a cup. 그것은 컵이야. 그것은 컵이야. Small, small. Oh, it's small. 아, 작다. 아, 그것은 작아. 작다, 작다. Oh, 그것은 작아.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자, 이 절에서는 What's this? 이것은 무엇이니? 물어보니까 It's a camera. 우리는 카메라라고 발음하죠. 근데 이제 영어에서는 camera, camera 이렇게 발음해요. It's a camera, it's a camera. 카메라야. 그것은 카메라야. Big, big, 크다, 크다. Wow, it's big. 그것은 크다 라고 노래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도 What's that? 저것은 무엇이니? 물어보니까 It's a bag. 가방이야. It's a bag. 그것은 가방이야 라고 대답하고 있고 Small, small. 작아, 작아. Oh, it's small. 그것은 작아. 이렇게 이제 노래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노래를 한번 직접 들어보면서 따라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Let's sing.
What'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What's this?
It's a book. It's a book.
책이야.
Big, big.
커.
Wow, it's big.
그것은 크다.
What's that?
It's a cup. It's a cup.
저건 뭐야?
Small, small. Oh, it's small.
그 다음
What's this?
It's a camera.
What's this?
It's a camera.
카메라.
Big, big. Wow, it's big.
크다.
What's that?
It's a bag. It's a bag.
가방.
Small, small. Oh, it's small.
와, 그것은 작다 라고 노래하는 내용까지 일 절, 이 절이 빨리 지나가죠.
Let's sing.
What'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What's this?
It's a book. It's a book.
책이야.
Big, big.
크다.
Wow, it's big. What's that?
그것은 뭐야?
It's a cup. It's a cup.
컵이야.
Small, small. Oh, it's small.
와, 작다.
What's this?
뭐야?
It's a camera. It's a camera.
카메라.
Big, big. Wow, it's big.
크다.
What's that?
그건 뭐야?
It's a bag. It's a bag.
가방.
Small, small. Oh, it's small.
와, 그것은 작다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까지. 그래서 What's this? It's a camera. 이렇게 바로 붙어서 깜짝 놀랐죠? What's this? 이것은 뭐야? It's a camera. 그것은 카메라야. It's a camera 하면서 바로 붙여서 노래가 넘어갔었죠? Big, big, 크다. What's that? 그것은 뭐야? It's a bag. 가방이야. It's a bag. 그것은 가방이야. Small, small, 작아, 작아. Oh, it's small. 오, 그것은 작다. 라는 노래까지 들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가까이 있는 것을 물어볼 때 What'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조금 나에게서 떨어져 있는 것을 물어볼 때는 What's that? 저것은 무엇인가요? 저것은 무엇이니? 그리고 대답할 때는 만약에 연필이라면 It's a pencil. 그것은 연필이야. 그것은 연필이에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크다면 It's big. 크다. 그것은 크다. It's small. 그것은 작다. 그것은 작아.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단어를 한번 볼게요. Notebook. 공책. Notebook. Pencil. 연필. Pencil. Doll. 인형. Doll. Big. 큰. Big. Small. 작은. Small. What? 무엇? What? This. 이것. This. That. 저것. That. Bag. 가방. Bag. Camera. 카메라. Camera. D. Doll. D. Doll. E. Egg. E. Egg. F. Fork. F. Fork. 이렇게 D, E, F가 들어가는 단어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내용으로 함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